예, 그러면 시작할게요. 그냥 이거 한 명씩 올라가가지고 인사하면서 자기소개하면서.
그래, 다들 일로 내려와.
아, 은별아, 너.
밑으로 내려오라고. 한국말 모르니? 빨리 내려와.
은별!
아, 아.
자, 디스코드 순서로 아구이뽀부터 출동.
안녕하세요, 아구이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뭐지? 뭔가 특별하게 해줄 줄 알았는데 이거 뭐지? 자, 봄수씨 올라가보세요.
왜 다음이 저예요, 씨발려나.
그냥 할 수도 있는 거죠. 빨리 자기소개부터 하세요.
네, 됐습니다. 네, 봄수입니다. 일반인이에요.
방금 누가 초코파이 똥 뭐, 뭐라고? 담향아 이제 올라가서 하세요.
어, 나 봄수 마이크가 안 들리네.
야, 이거 담향의 목소리가 작지?
키우면 돼. 거기서 각자.
마이크가 병신이야.
왼팔이 올라가세요.
아, 나다.
뭐, 나 왼팔이 하나도 안 들리는데 목소리가?
아니 원래 여러분 좀 멀리 있으면 안 들려요, 인게임이라서.
어, 네.
아니 그냥 아예 안 들린다고.
아니 여기 마이크 소리가 중요하지 않다고.
화를 내지 말고 말해. 나는 들려.
아니 성질 좀 내지 마 얘들아.
아니 이거 마이크 안에 들어가면 어차피
아니 성질을 내지 말고
그만 싸워. 그만 싸워.
들어가.
방금 누구냐고. 자, 와나나 씨 올라가서 자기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아홉 살이지만 곧 삼십이지만 생긴 건 스무 살 초반 같은 와나나입니다.
오, 주책이야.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자, 다음.
네, 반갑습니다. 스물일곱 살 원호구입니다.
야, 너 하기 싫어? 너 의지가 왜 그따위밖에 안 돼? 열정이 없어 왜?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일곱 살 천안 사는 조원호입니다.
와, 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도 저거보단 잘했는데.
조용히 하세요.
은별이 올라가세요. 은별이
아니 그냥 게임이나 하자.
이거 해야 돼.
아, 그냥 게임 할까 그러면? 말고 그러면 그냥 게임.
게임이나 하자고.
그래.
조용히 하는 거야?
아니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만. 야, 은별이 어딨어? 은별이 잡아와.
소개하라고. 야, 이
자기소개하라고, 자기소개하라고.
안녕하세요.
아무 이렇게 아무리밖에 없는.
영어 영어로 해. 영어 영어로 하라고. 일, 일본어로 해. 일본어로 해.
와타시 와타시
야, 입 닥쳐 그냥.
아니 이 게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예.
와나냉 impostor인데?
왜?
아, 나 여기 있으면 이, impostor 같지 않니? 알아, 내가 벤, 벤, 뭐, 뭐라 하지? 벤트쇼?
벤 해봐 해봐.
타봐 타봐.
진짜 벤트 타면 impostor 같을 듯?
진짜 벤트 타면 람보르기니. <laughs> 절대 아닌 듯.
몰라.
어, 뭐야, 와!
어, 뭐야! 누구야?
뭐야, 누구야?
착한 살인 인정합니다.
나 범인 알아. 이거 원호구가 범인이야. 내가 전기실로 수리하러 가니까 갑자기 아니! 아니! 이러면서 저렇게 신고를 눌렀어.
원호 더러운 자식!
잠깐만, 우리 게임에 너무 치중해가지고 죽은 사람에 대한 명복을 빌지 못했어.
어.
아니 잘 죽은 거라니까?
그래?
쟤 잘 죽였어. 칭찬 카드 줄까?
근데 우리 그러면 누구 찍을래?
그래서 누구라고?
난 내가 봤을 때 이거 담향이 같아. 솔직히 연기하는 거 티 존나 나.
아니 내가 아닌 게 나는 시체를 못 봤는데?
아니
어, 왜 이렇게 무기야?
이거 담향이가 원호고 몰아가는 게 좀 의심스럽긴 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담향이가 그게 아니라
잠깐만, 이담향, 너 남편한테 보험금 들어놨니?
어, 이게 이렇게 돼버렸다고?
아니 잠깐, 아니 이거
아니다 아니라고.
아니 담향이가 아니.
<laughs> 존나 무지성이잖아.
아니 나 생각해보니까 야, 나 이담향 확실하는 걸 봤어.
병신이야 너? 그걸 왜 지금 얘기해?
너 왜 죽였지?
저 새끼 impostor 새끼인가봐. 얘는 아직도 웃고 있어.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누가 얘 좀 깨워봐라.
네, 닌. 닌.
이게 좀 뭐냐? 아니 미친놈아 새끼야.
야, 김왼팔 잘한다. 야, 잘한다 너. 뭐하냐?
아니 나 회의를
나한테 그러고.
잠깐만 얘들아, 모여가지고 그거 한번 해보자. 이번 판은 impostor 솔직히 발표하는 거 어때?
형, 형 다음에 형이 죽을 듯.
어? 너 impostor니?
왜 일곱 명밖에 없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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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이거 와나나이다. 와나나게 모았잖아 우리를.
아 작가님!
그게 아니고 나!
나 진짜 아니.
그게 내 말도 들어봐!
모았잖아.
내 말도 들어봐! 아니 나 이번 판 퍼블시 삼만 원 미션이야.
그니까 작가님이냐 그러면.
아니 퍼블 내가 시크로원으로 죽어야 된다고. 그래서 impostor를 밝혀낸 다음에 날 죽여달라고 얘기를 하려던 참이었어.
어, 이미 실패했네. 형 이미 실패했으니까 죽어요 그냥.
살려줘!
아,
야 살려줘 impostor들아! 나 화기실에 가 있을게. 그냥 나 죽여.
형 그냥 얌전히 가세요.
뭘 가? 너 아까 죽었다고 지금 삐뚤가 상한 거니?
네.
아이고.
어?
어 아니었네?
뭐, 뭐 누가 뭐 처먹은 얘기하냐?
나, 나 귀엽지 않아?
야, 김왼팔이다. 야, 김왼팔 impostor다. 왜냐면 저렇게 구리 패션을 입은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내가 봤을 때 저렇게
뭐라고요?
저렇게 야 저렇게 코 저렇게
어!
뭐? 뭐야? 누가 죽은 거야?
잠깐만, 백만 원 받은 애잖아. 그냥 그러려니 하자.
그래요.
아 오케이.
아,
자연사.
그래.
별거 아니네야. 인정.
제대로 해보자.
나도 그 생각이 든다.
뭐 야, 내가 죽일
아, 봄수가 쫓아온다. 봄수가 쫓아온다.
내가 너 죽일 거라고.
아씨, 너 오빠 따라오지 마. 질척거리지 마.
죽일 거야 너.
질척거리지 말라고.
나 킬 쿨 십 초 남았다.
질척거리지 말라고.
팔,
이.
일.
너가 들어와봐. 사람이 어디야?
뭐야?
제가 눌렀습니다.
뭐야,
저 죄송한데 스토커 한 명이 따라붙어가지고 저 너무 무섭거든요.
네.
죽여버리고 시작하면 안 될까요?
좋아요.
김봄수라고. 제가 그렇게 그렇게 질척거리지 말라고 거절을 하고 하고 했음에도 십 초 뒤에 너를 죽여버리겠다고.
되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봄수야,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네가 아구이뽀한테 고백하는 거밖에.
와, 정말 싫어요. 그냥 죽여버리면 안 될까요?
정말 한 거라며.
어, 맞아. 네가 로맨틱한 이유였다면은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어.
근데 내가 여기서 고백하면 그냥 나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기분 탓인가요?
아니야.
안 해.
형 진짜 살려줄 거죠? 고백하면?
그럼.
사실 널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고 싶어서 따라다닌 거였어.
난- 난 개, 난 개별.
어머 어머.
야, 그러면은 너가 맞다는 거잖아.
근데 너 너 아니야?
오케이, 나도 인정.
나도 인정.
인정했어.
나도 인정.
아, 봄수 로맨틱해.
어, 뭐야?
와.
뭐야?
개새끼들아!
와, 나 아구이뽀 솔로 남친구함.
개새끼들아!
뭐 보내주더라고.
킬쿨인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첫 번째 킬 때.
이사람 죽었다.
나 딴 건 모르겠고 담향아, 원우 형은 안 눌렀다.
봤지?
난 눌렀어.
이발 조원우.
어, 봄수가 신고했네.
담향아, 잘 기억해라. 이 남자는 너의 시체에 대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어.
야. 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잠깐.
네가 알아줘야 해, 담향아.
그걸 봄수를 찍네.
난 싸움 붙였다. 난 됐어. 난 싸움 붙였어.
여러분들 원호구 씨랑 이담향이 위로 가고 저희는 다 내려올게요.
네.
밑으로 내려오세요. 자, 이제 연속곡 시작하거든요.
그니
아니 자기야, 아니 나 지금 오해야 진짜. 나 공부하는데
너 어떻게 내가 널, 너 죽어가지고 어? 목이 찢어라 너를 찾았는데 나 어떻게 내 시체를 보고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있어.
아니,
마지막까지 나를 믿었어야지.
어, 재밌다 이 연속극.
남자
그 와중에 저거 뭐 커플 세트로 맞춘 거야 저거?
내가 쓰레기네 남자.
커플룩.
일로 와 앞에서.
아, 재밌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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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나 진짜 내 말 좀 들어봐.
해봐.
남자 주인공 왜 저런 사람이야?
근데 여자도 그렇게 이쁘진 않아.
예산이 별로 없나?
내가 독립영화인가 보다.
독립영화
독립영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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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니야 진짜 자기야, 아 진짜 오해야.
다음 게임 시작할까?
울렸어 울렸어. 이번 판 내가 잘할게.
다음 게임 시작할까 우리?
저렇게 못생기게 울지?
점점 못생겨지네.
아니야 진짜 자기 오해야 진짜로. 아니야. 아니 진짜 공팔이팔 공수한테 놀아난 거야 나는.
우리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칭찬도 해줄게요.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